오늘은 한 청년의 장래 행렬이라는 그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아, 말씀 듣다가 하나님의 음성도 들으시고 하나님 앞에 결단도 하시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옛날에 학생들을 데리고 수련회를 가면요, 수련회 마지막에 천로역정이라는 그, 아, 순서를 꼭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천로역정의 순서의 마지막에는 제가 그거를 꼭 담당했는데, 그걸 뭐냐면 모든 코스를 다 돌아, 돌아오는 학생들에게 마지막 여길 통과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관에 들어가기예요. 근데 저는 지금 생각하면 참 미안한 생각이 들어요. 그때 이제 어느 날은 또 비 오는 날이라 비 오는 날에 관에 들어가는 건 더 무섭지 않습니까? 그럼 저는 관에 애들이 맨 마지막에 관에 들어가면은 관짝을 딱 닫는 거예요. 제가 닫는 거예요, 그것도. 그리고 나서 관짝을 닫고 옆에 망치를 갖고 있다가 못을 박는 거예요. 못은 실제로 안 박지만 관짝을 못 박는 것처럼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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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두들기는 거예요. 그러면 애들이 거기서 조용해요. 왜 이렇게 조용할까라고 생각하고 제가 한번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 봐서 관짝을 한번 두드려 보라 그랬어요. 아, 관짝을 두드릴 때마다 가슴이 막 조여들더라고요. 야, 이게 마지막인데 나도 언젠가는 이 관에 들어가서 관뚜껑이 닫히고 못이 박힐 거 아니야. 그러면 나올 수가 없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생각하면은 제가 아이들한테 참 잘못한 것 같아요. 그런데 또 한편 생각하면 의미가 있어요. 이 땅에서 세상에서 하나님이 부르시기 전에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려고 애를 써야 되지 않겠는가. 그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한 청년의 장래 행렬입니다. 어떤 한 청년이 죽음을 맞게 됐어요. 그래서 장례 행렬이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장례 행렬이라도 똑같은 장례 행렬이라도 이 장례 행렬은 참 슬픈 장례 행렬이에요. 그렇잖아요? 연세 드셔서 호상이라고 하는 그 장례 행렬은 그렇게 어떤, 어떤 집 가보면 눈물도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연세가 드셔서. 우리, 우리 어제 우리 장로님이, 어, 말씀을 듣고 오셨는데, 어, 김영석 교수님 말씀을 듣고 오셨어요. 그런데, 그저, 아, 지난주일에. 그런데 그분이 연세가 백이 세예요. 야, 백이 세 이상 되신 분 장례 행렬은 어떨까?
그런데 가족들이 다 슬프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 돌아가실 때 보니까. 이 청년의 그러나 장례 행렬은 더 아프고 슬픈 장례 행렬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청년하면 이십 대 정도, 이십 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청년의 장례 행렬은 아, 아버지께서 세상을 떠난 청년이었어요. 아버지께서 세상을 떠났으니까 이 어머니는 과부가 된 거예요. 일찍 아버지를 여의고 일찍 남편을 여의고 이 과부된 여인은 누구에게 희망을 걸었냐면 이 청년에게 희망을 걸었음이 틀림이 없습니다. 이 어머니의 사는 의미는 누구 때문에 사냐면 이 청년 때문에 사는 거예요. 잘 살아다오, 그리고 건강하게 힘있게 살아다오. 이 어머니는 이 청년을 돌보면서 애를 썼겠죠. 그런데 청천벽력과 같이 어느 날 갑자기 이 청년이 세상을 떠나고 만 것입니다. 자, 장례 행렬이 혼자 간 것이 아니라 여러 동네에 많은 사람이 동행한 것을 보면은 여기서 저는 기억하는 것은 이 어머니가 참 많은 동네 사람들에게 덕을 베풀었다. 이 청년도 동네 사람들의 칭찬거리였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칭찬거리고 또 동네 사람들에게 덕을 베풀었다 할지라도 이 여인의 아픔을, 이 고통을 누가 헤아리며 누가 이 여인의 슬픔에 그 눈에서 눈물을 제하여 주겠습니까? 자, 이제 행렬이 떠났으니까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냐면 이 청년이 묻어야, 묻혀야 될 무덤까지는 이제 끊임없이 가야 되는 것이 이 행렬이 종착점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청년의 행렬이 이렇게 아, 쭉 가는 이 와중에 저쪽에서 또 한 행렬이 이렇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 저쪽에서 다가오는 행렬은 누구의 행렬이었냐면 예수님의 행렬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 두 행렬이 서로 반대편으로 간 것이 아니라 이렇게 다가와고 마주친 것을 보면 우리 삶에서 때때로 아픔과 고통과 그리고 기쁨이 마주치며 연속이 되며 또 계속해서 일어나기도 하고 슬픈 일이 일어나기도 하고 기쁜 일이 일어나기도 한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 우리 그냥 모든 것들이 공전해서 그냥 겪어나가기보다는 한번 우리 인생의 단면에 뛰어들어서 내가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하나님께 내가 하나님이 소망하는 일들을 붙잡고 일을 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는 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이 청년의 행렬에 다가가셨어요. 아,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청년의 행렬에 다가가다 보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가 멈춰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기차가 다가가고 기차가 철로길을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버스가 철로길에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멈춰야 됩니까? 버스가 멈춰야 됩니까? 가던 기차가 버스가 지나가도록 기차가 멈춰야 됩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뭐가 멈춰야 돼요? 버스가 멈춰야 되죠. 기차가 멈추면 안 되잖아요. 더 중요한 게 기차잖아요. 아, 그런데 버스가 멈추는 나라도 있더라. 아니, 기차가 멈추는 나라도 있더라고요. 필리핀에 갔는데, 아, 기차가 오다가, 오다가 버스가 오니까 기차가 서서 기다려주는 거예요. 야, 이 나라는 별나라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 행렬을, 죽음의 행렬을 막 가는데 예수님이 가시더니 이 죽음의 행렬을 멈추신 거예요. 여러분, 죽음의 행렬, 장례의 행렬을 여러분 멈추실 수 있습니까? 제가 안효창 목사가 어떤 장례차가, 장례차가 지나가는데 길 한바닥에 딱 서가지고 장례차를 스톱 했다간 큰일 날 겁니다. 지금 그 일이 벌어지고 만 것이에요. 자, 예수님이 장례차를 딱 멈추게 하시더니 어, 그 여인에게 하시는 말씀이 울지 마라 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울지 마라. 울지 말라 한다고 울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울지 마라, 이 여인에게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누구, 누구에게 하는 말씀이냐면 오늘 말씀을 듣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면 수없이 많은 슬픈 일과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그 문제들 가운데에서도 울지 마라 하는 주님의 선포입니다. 슬퍼하지 말아라. 너희들이 늙는 것 슬퍼하지 말아라. 너희들의 어려운 문제가 있는 것 슬퍼하지 말아라. 주님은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왜 슬퍼하지 말라 하셨냐면 그 다음에 일어난 일들을 보면 슬퍼하지 말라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울지 말라 하시면서 예수님의 손이 이 어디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냐면 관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에다 손을 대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나가는 그 행렬을, 장례 행렬을 멈춘 것만 해도 이게 대단한 일인데, 이번에는 그 멈춘 장례 행렬에 관에다가 손을 얹었다. 만약에 우리 주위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 이거는 정말 큰 문제예요. 여러분이 그렇게 했다. 아니면 제가 그렇게 했다. 그건 책임져야 되는 일이에요. 가끔 시골을 가면은 시골에 뭐 이장들이라든가 동네 사람들이 관이 들어가는 걸 우리 동네는 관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 마을에는 관이 통과할 수 없습니다. 멈췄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뭐 통과세를 내라 그래가지고 문제가 된 적도 있습니다. 그 외에는 관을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관에다 손을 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저는 장례 예배를 치를 때, 입관 예배 드릴 때 관에다 이렇게 손을 어떨 때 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정말 경건하고 그때는 엄숙한 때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건 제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따라 관에다 손을 대며 그분이 천국에 가시도록, 그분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도록, 하나님 믿음으로 이분이 하나님 나라 끝까지 갔다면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관에다 손을 대시더니 어 갑자기 우리로서는 생각지도 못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일어나라. 여러분, 죽은 자예요. 이미 숨이 끊어진 자입니다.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그가 살아날 수가 있겠습니까? 일어나라. 우리는 얘기도 못해요. 그런데 주님은 일어나라 말씀을 하신 것이에요. 자, 이 일어나라라는 그 말씀을 하신 것은 주님이 어떤 분이냐? 나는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사람이다 라는 자신감과 그 당당함으로 지금 선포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 이 청년을 붙잡고 있는 것은 누구냐면 사단이에요. 왜냐하면 사단은 죽음까지 이끌 수 있는 게 사단입니다. 사단은 생명으로 죽은 사람을 살려낼 수는 없습니다. 사단의 권세는 정말 놀라워서 우리 이상입니다. 그러나 사단이 붙잡고 있는 그 죽음의 쇠사슬도 우리 주님은 끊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거기다 손을 얹으면서 일어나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일어나야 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관짝과 같이 우리 마음에 굳은 부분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관짝같이 굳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과 동행해서 주님을 붙잡고 신앙생활하지 못하는 부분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절망 가운데 기뻐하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절망 가운데, 낙심 가운데, 외로움 가운데 처할 때가 뭐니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그걸 떨치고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지 못하고 지금 관짝에 누워있는 우리의 인생이 혹시 아닙니까?
예배를 드린, 드림에 있어서 예배를 드리는 거하고 예배에 참석하는 거하고는 틀립니다. 여러분, 예배에 참석하지 마시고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예배에 왜 참석만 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느냐? 우리의 믿음이 죽었기 때문인 것이에요. 우리의 믿음 속에 주님의 숨결이, 주님의 은혜가 없기, 감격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관에다 주님이 손을 대는 것은 손을 댄 순간 주님의 숨결이 그 안에 들어간 것입니다. 죽음 위에 주님의 숨결이 들어간 것입니다. 그 죽어있는 생명에 주님의 숨결이 드러나는, 들어가는 순간 흙에 주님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주님의 생기를 불어넣은 순간 흙이 움직여서 살아있는 사람이 되었듯이 죽은 영혼 속에 우리 주님이 생기가 들어갈 때 살아 움직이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 청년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청년이 일어난 사건, 사건이 성경에만 있는 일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여러분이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지 못했던 곳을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들이 지금 이제 저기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사월 이십칠일 날 제대를 합니다. 아, 국방부 시계는 가긴 가네요. 제대 안 할 것 같은데 제대가 됐네요. 그런데 아, 군에 들어가실 때 우리 이복승 권사님께서 안승현 전도사님 군종사병이 되게 도와주세요. 기도를 하셨어요. 아, 그래서 제가 권사님께 뭐라, 뭐라 그랬냐면, 권사님, 저희 아들이 근무하고 있는 부대는 군종사병이 없어요. 그런 병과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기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랬어요. 이 목사가 그런 말을 하면 안 돼요. <laughs> 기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랬어요. 왜냐면 그건 없는 거니까 될 일이 없으니까. 그런데요, 군종 병과가 생겨가지고, 없는 병과가 생겨가지고 우리 권사님 기도대로 아, 우리 아들이 군종사병이 됐어요. 여러분, 누구 기도가 셉니까? 제 기도가 셉니까? 권사님 기도가 셉니까? 우리 권사님 기도가 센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든지 하나님께 소망하면 무한하신 넓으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을 바라면 어떤 사람이든지 목사 아니더라도 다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을 품을 땐 누구의 마음을 품어야 되냐면 주님의 마음을 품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멘. 목사의 마음을 품지 마시고 주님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여러분.
목사의 마음을 품으시면 목사 수준밖에 안 돼요. 청출어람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그 이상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길 원합니다. 헌신하시는 분도 힘있게 많이 나타나시고 예배 드리는 분도 힘있게 많이 나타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는 여러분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다른 사람 보지 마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이 움직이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움직이시는 거예요. 지금 오늘 나오신 우리 박연아 성도님, 가족들이요 예수 안 믿으십니다. 그런데 본인이 예수 믿으시겠다고. 아니 내가 예수 믿으면 되지 뭐. 내가 믿는다는데 오늘도 그리고 내려오셨어요. 예? 내가 합니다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합니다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 붙들고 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제가 오늘 아, 이 단은 강동수정교회, 수정교회에서 이 단을 해주신다 그랬잖아요. 저는 요 빈 프로젝트는 우리가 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기도하는, 기도하는 중에 빈 프로젝트 교회에서 하지 말고 어떤 분이 한번 해보실까? 교회를 위해서 헌물해볼까? 한번 선포해봐라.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이거 어떤 분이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이. 어떤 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여러분 자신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일부 예배 때 말씀드리지 않은 성경 구절인데 이 성경 구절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직장에, 여러분의 교회에 관짝과 같이 꽉 굳어져 있던 것이 예수님의 손이 터치함으로 말미암아 풀려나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아주 그 모든 것들의 생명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손을 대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여인의 이 장례 행렬에 이 청년의 죽음에 예수님이 손을 대 주셨듯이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나의 마음에 손을 대 주시옵소서. 이걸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에만 있었던 일이 아니라 우리에게 성경을 주시고 우리 안을 동행하시는 예수님이 지금 나에게 오셔서 나의 소망 가운데, 나의 불신 가운데, 나의 절망 가운데 손을 대주시기를 원합니다. 소원합니다. 이 마음을 갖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며 보이지 않는 증거라고 했어요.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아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었다고, 그것이 하나님께 의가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님이 손대 주시기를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 나에게 찾아와 주시어서 나의 장래 행렬을 멈춰 주시고 이대로 내가 죽음의 길로 달려가는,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신 가운데 달려가는 모든 것들을 막아주시고 주님, 나의 죽어가는 영혼과 죽어가는 모습 위에 손을 대 주시옵소서. 살려 주시옵소서. 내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시면 주님이 안수하여 주십니다. 주님이 치료하여 주십니다. 아멘. 저도요, 믿음 없이 안수기도를 할 때는요, 예배 끝나고 안수기도 하는데요, 또 어르신들 심방하면서 안수기도 하는데요, 믿음 없이 안수기도 할 때는 그냥 손대고 기도할 뿐입니다. 그런데 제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안수기도할 때는 하나님, 제가 지금 손을 댑니다. 이분은 저의 안수기도할 때 소리만 들을 뿐입니다. 그러나 제가 안수기도할 때 제가 드리는 그 기도 소리만 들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도 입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하늘의 소리를 듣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말하는 기도 소리에 주님이 같이 움직여 주시고 성령님이 같이 움직여 주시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그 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믿음이 회복되시기를 원합니다. 소망하기는 찬송이 회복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가 회복되시고 말씀 붙잡고 일하시는 모든 것들이 회복되시고 예배가 회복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감격과 은혜가 넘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장례 행렬을 멈추셨습니다. 붙잡으셨습니다. 손을 대셨습니다. 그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청년이 일어났습니다. 이 청년이 일어나서 하는 소리가 거기 있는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큰 선지자가 예수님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분이 이것도 못할 리가 있겠습니까? 만왕의 왕이신 분이 못 들어주실 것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너무 정말 큰 일이라, 너무 내가 이거 기대하기 힘든 일이라 기도도 하지 못하고 우물쭈물하는 것이 있습니까? 정말 구도자가 가는 그 시체와 같아서 관에다가 집어넣어야 될 그런 일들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
주님의 손, 주님의 터치하심이 이 시간 있기를 소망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죽음이 그 순간 기쁨으로 반환 바뀌며 눈물이 그 순간 화관으로 바뀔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축복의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붙들고 갈 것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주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 교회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시면 못할 일이 없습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며 무릎 꿇고 헌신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